하루 10분 디지털 경제 뉴스, 디지털투데이 데일리픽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 결과가 발표된 직후 미국 증권은 물론 가상자산 시장도 크게 흔들렸습니다. 연준이 이날 공개한 점도표를 통해 오는 2023년 두 차례 금리 인상 계획을 밝혔습니다. 사실상 내년으로 양적 완화 정책을 종료하고 이후 점진적인 테이퍼링 정책으로 선회할 것임을 시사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금리와 물가 상승 영향으로 증권과 가상자산 등 고위험 자산에서 안전자산으로 투자 방향이 선회할 것으로 보는 시각도 강해졌습니다. 다우지수는 전일 대비 0.77% 하락했고 S&P 500 지수 역시 하루 전보다 0.54% 내렸습니다. 가상자산 시장 역시 즉시 반응을 보였습니다. 비트코인은 하루 전보다 3.5% 하락한 38,500달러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더리움은 전일 대비 5.12%나 하락한 2,394달러, 도지코인은 2.54% 하락한 0.3달러에 거래되는 등 가상자산 시총 탑10 종목 모두가 1에서 5% 수준으로 내림세를 보였습니다.
앞으로 가상자산 거래소나 계열회사 등 특수관계인이 발행한 가상자산은 해당 거래소에서 거래할 수 없습니다. 또 가상자산 사업자나 소속 임직원이 관련된 가상자산을 거래하는 것도 금지됩니다. 금융위원회는 이 같은 내용이 담긴 특금법 시행령 개정안을 다음 달 27일까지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금융위는 가상자산 사업자가 전산망에 허위로 입력한 자산으로 가상자산의 시세 조작 등 위법 행위를 하는 문제점이 발생했기 때문이라며 개정 이유를 밝혔습니다. 개정안에 따르면 가상자산 사업자는 자금 세탁 의무 방지 이행을 위해 본인과 상법 시행령 제34조 4항에 따른 특수관계가 있는 자가 발행한 가상자산을 취급할 수 없습니다. 특수관계인에는 배우자, 육촌 이내의 혈족, 사촌 이내의 인척, 본인이 단독으로 또는 특수관계인과 함께 30% 이상을 출자했거나 주요 경영사항에 대해 사실상 영향력을 행사하는 법인 또는 단체와 그 이사, 집행임원, 감사 등이 포함됩니다. 이런 의무를 위반하면 최대 1억 원의 과태료, 영업 전부 또는 일부 정지 조치를 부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금융위는 관계부처 협의, 규제개혁위원회, 법제처 심사 등을 거쳐 조속히 개정을 완료한다는 방침입니다.
이베이 코리아를 인수할 주체로 신세계와 네이버 컨소시엄이 유력하단 관측들이 있는 가운데 인수 당사자 중 하나로 지목된 네이버가 이베이코리아 입찰에는 참여했지만 최종 결정된 것은 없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네이버는 17일 공시를 통해 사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다양한 방안을 검토 중이라며 이베이코리아 입찰 절차에 참여한 바 있으나 본 입찰은 계속 진행 중이고 네이버 참여 방식 또는 최종 참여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 결정된 바 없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7일 이베이코리아 인수를 위한 본 입찰에 롯데쇼핑과 신세계그룹의 이마트가 인수 의향서를 제출한 것으로 전해지면서 인수전은 전통 유통기업 2파전으로 압축됐습니다. 특히 신세계그룹 이마트의 경우 네이버와 컨소시엄을 구성해 이번 인수전에 참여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거래 금액은 4조 원 수준으로 신세계가 80%, 네이버가 20%를 지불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인수 주체인 이마트 측도 지난 16일 이베이코리아 유한책임회사 지분 인수를 위한 본 입찰에 참여했다며 매도자와 논의를 진행하고 있으나 현재 확정된 바 없다고 공시한 바 있습니다.
사티아 나델라 마이크로소프트 CEO가 미국 현지 시간으로 16일 이사회 의장으로 선임됐다는 소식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사회가 만장일치로 존 톰슨 이사회 의장의 후임으로 사티아 나델라 CEO를 선출했다고 밝혔습니다. CEO와 이사회 의장직을 함께 맡게 된 사티아 나델라 CEO는 지난 2006년 물러난 빌 게이츠 회장 이후 가장 영향력 있는 경영자로 자리매김하게 됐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이사회는 지난 2020년 빌 게이츠가 이사회로 완전히 떠난 이후 존 톰슨 이사회 의장도 이번에 사임함에 따라 1세대 창업자의 영향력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됐습니다. 인도 출신의 사티아 나델라 CEO는 지난 2014년 스티브 발머 후임으로 마이크로소프트 CEO직을 맡았습니다. 1992년 입사해 클라우드 컴퓨팅 부문 수장으로 회사 발전을 이끌었습니다. 창사 이후 윈도우 운영체계와 오피스 등 소프트웨어 중심의 마이크로소프트를 클라우드 기반의 회사로 탈바꿈하는 등 새로운 시대와 시장 환경에 맞는 체질 변화를 이끌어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글로벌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인 스포티파이가 음성 기반 소셜미디어 앱인 그린룸을 선보였습니다. 클럽하우스와 유사한 경쟁 앱입니다. 스포티파이는 지난 3월 인수한 라커룸이라는 소셜미디어 앱을 기반으로 디자인과 기능을 수정해 그린룸이라는 명칭으로 재출시했습니다. 그린룸은 클럽하우스와 같은 라이브 대화 기능 외에도 스포티파이 서비스 특성을 반영한 음악, 문화, 엔터테인먼트 같은 다양한 카테고리를 추가할 계획입니다. 별도 회원 가입 없이 기존 스포티파이 아이디로 바로 로그인할 수 있으며 클럽하우스에선 금지된 음성 대화 녹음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편리한 대화 참여를 위한 예약 알림 기능, 크리에이터를 위한 기부 등 세부 기능 면에서 클럽하우스보다 우위에 있다는 평가입니다. 클럽하우스 대항마를 자처하는 실시간 음성 기반 소셜미디어 앱은 그린룸 외에도 트위터가 트위터 스페이스를 선보였으며 페이스북도 유사한 라이브 오디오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국내 카카오에서도 음이라는 음성 소셜미디어 앱을 이달 출시한 바 있습니다.
전기차 운전자들이 지적하는 전기차의 가장 큰 단점은 충전보다 주행거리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최근 닛산이 진행한 유럽 전기차 시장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전기차 운전자들은 내연기관 차량 운전자보다 평균적으로 더 많은 차량 운행 경험을 지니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내연기관 운전자들이 연간 13,600km를 운행한 것에 비해 전기차 운전자들은 연간 14,200km를 운행했습니다. 전기차 운행 시 편안한 주행 경험과 저렴한 차량 운행비로 더 많은 주행거리를 기록하는 경향이 발견된 것입니다. 실제로 전기차 운전자들의 가장 큰 고려사항도 충전보다 주행거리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전기차 운행 경험이 쌓이면 자주 충전하는 습관을 들이면서 실제 이용 시 충전에 대한 부담은 다소 줄어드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실제로 충전 용이성에 대한 불만은 32%에 그쳤습니다. 3명 중 2명이 충전에 큰 부담이 없다고 답한 것입니다. 느린 충전에 대한 불만도 30% 수준에 그쳤습니다. 전기차 가격이 비싸다는 의견도 31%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반면 1회 만충 시 주행할 수 있는 최대 주행거리는 더 늘어났으면 하는 것이 공통된 개선 희망사항이었습니다. 설문조사에서 응답자 58%가 전기차 최대 주행거리가 실사용 시 충분치 못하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제너럴 모터스가 오는 2025년까지 전기차 및 자율주행차 개발 투자금을 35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40조 원 규모로 늘릴 계획입니다. 이는 지난해 11월 발표한 투자 계획보다 약 80억 달러 더 늘어난 규모입니다. GM은 투자 확대를 통해 4년 뒤인 2025년까지 총 30대의 신형 전기차를 전 세계 시장을 대상으로 출시하고 2035년까지 탄소 배출 제로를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여기에는 미국과 캐나다를 포함한 북미 시장 전용 전기 픽업 트럭도 포함됩니다. 무엇보다 바이든 행정부의 Buy America 캠페인에 따라 전기차 제조 분야에 있어 미국 내 자체 생산 능력 확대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차량뿐만 아니라 배터리, 자율주행 등 관련 기술 혁신에도 힘을 기울입니다. GM은 지난해 전기차 전용 얼티엄 배터리 플랫폼을 발표하면서 LG화학과 합작해 미국의 두 개의 대형 배터리 셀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여기에 GM이 투자한 크루즈 자율주행 차량 개발에도 속도를 더할 계획입니다. 크루즈 자율주행 차량 서비스는 오는 2023년 본격적인 상업 서비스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관련해 메리 바라 GM 최고 경영자는 2025년까지 GM의 연간 전기차 생산량을 100만 대 수준으로 끌어올리며 시장 1위 자리를 고수할 것이라며 전동화 추세를 더 빠르게 확장하기 위해 관련 투자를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 예방접종 대응 추진단이 17일 코로나19 예방접종 3분기 시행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정부의 목표는 9월까지 전 국민의 70%인 3,600만 명에 대한 1차 접종을 완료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3분기에 2,200만 명을 대상으로 1차 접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50대 일반 국민은 7월 하순부터, 18세부터 49세까지는 8월 중순부터 코로나19 예방 백신을 접종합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하반기 접종 대상인 15에서 59세 가운데 대학 수학능력시험 수험생과 30세 이상 어린이집, 유치원, 초, 중, 고교 교직원, 그리고 50에서 59세는 7월부터 우선적으로 접종합니다. 나머지 49세 이하 성인은 연령대 구분 없이 8월부터 예약 순서대로 백신을 맞습니다. 1, 2주 간격으로 사전 예약을 실시하는데 대상자는 본인이 원하는 날짜와 접종 기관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정은경 추진단장은 11월 집단 면역 형성으로 다 함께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예방접종에 적극적으로 참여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현재 1차 누적 접종자는 1,400명이 넘어 전 국민의 27% 이상이 1회 이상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행복한 하루 디지털투데이였습니다.